아빠. 헤이. 어떻게 이렇게 이쁘냐? 어떻게 이렇게 이쁘니? 아.
음, 플로리다 거기 있는데 저거.
아빠한테 와봐. 아, 여기 또 있네. 은행, 은행. 냄새, 끝장. 너희들 은행을 그렇게 보듬고 자고 그러면 냄새 안 나? 아빠 손 좀 만질게.
나도 플로리다 가면 올랜도 가면 저기 가보고 싶어. 크리스찬
이쁘다. 어떻게 이렇게 막, 응? 아빠한테 한번 와봐.
어떻게 또?
아빠한테 한번 와봐, 아빠한테. 어이구, 이쁜 거. 너 지금 나 물었어? 쪼꼬난 것이. 여봐, 아빠랑 낮에 노는 것도 재밌지? 굳이 저녁에 놀 필요 없어. 이렇게 대낮에 놀면 돼. 응? 그럼 너네들이 아야! <laughs> 구글이 녀석이 갑자기 땀이 쑥 나네.
물지야. 물지.
구글 구글 똥구멍 구글 구글 똥구멍. 애플아. 어, 여기가 애플이네. 애플이가 대가리가 훨씬 커요. 구글이는 날 물었어요. 나쁜 거, 나쁜 거, 나쁜 거. 어? 미안해 애플아. <laughs> 구글이 때린다고 때렸는데 애플이 때렸어. 껍질, 구글이, 꼬리. 그렇게 구석이 좋으냐? 어? 애플아, 뭐라, 아야! 구글이가 자꾸 물어. 구글, 너 자꾸 아빠 물면 굶긴다. 애플만 밥 준다. 우리 애플이는 착해서 아빠 안 물죠. 그쵸? 애플이는 저기 새끼 구글이 이거 자꾸 입, 입 벌리는 거 봐, 저거. 입 벌리는 거 봐. 이거 봐. 어디서 입을 쓱쓱 벌리고 있어. 내, 네 먹이냐? 이 새끼야, 이 새끼야, 고기 들어. 어? 입 벌리는 거 보소. 엄마마! 입 벌리는 거 봐. 입 벌리지 마. <laughs> 이뻐서 그래, 이뻐서. 응? 아빠랑 같이 놀면 되지. 아! 자꾸 입 벌리고 있어. 입 벌려봐. 입속에다가 쑥 목구멍까지 넣어줄 테니까. 자, 자, 움직이지 말고 자. 안 건들 테니까.
냄새.
귀찮아갖고 애들, 아유. 정말 너 그렇게 아빠를 귀찮아갖고 밥 달란 말 하지도 마. 나쁜 것들아. 자라.